양육자들은 현재 우리 사회가 아이 기르기 좋은 환경이라고 느낄까요? 이에 양육자 가정의 생활환경 안에서 돌봄의 기능을 연결시키기 위한 아이돌봄 클러스터 사업이 출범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저출생과 육아지원 정책을 연구하는 국책연구기관 육아정책연구소의 권미경 연구위원입니다. 출생률 감소로 인구 절벽이 현실화되고 있는 요즘 저출생은 모든 국민이 걱정하고 있는 사회적 문제입니다. 하지만 그에 대한 실질적인 대안의 마련은 쉽지 않은데요. 저출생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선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저는 아이 키우는 가족이 행복한 환경이 만들어져야 된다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듭니다. 양육자들은 현재 우리 사회가 아이 기르기 좋은 환경이라고 느낄까요? 아마 아이 키우시는 분들은 많이 공감하실 거예요. 급할 때 아이를 맡길 곳이 없다든가, 내가 보낼 만한 양육시설이 부족하다든가, 시설 간의 이동이 불편하다든가, 초등학생을 위한 돌봄이 필요하다는 등 결국 아이 돌봄이 가장 힘겨운 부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제 주변만 봐도 급하게 출장이라도 잡히거나 주말 출근하는 경우, 혹은 초등학생의 돌봄 교실은 신청해도 대기만 반년 이상 걸리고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이 휴원이라도 하면 급하게 아이 맡길 곳 찾아다니느라 바쁘고 항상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속에 지내게 되는데요. 정부도 이러한 부분을 잘 알고 있어서 열심히 정책으로 지원하려고 하지만 다양한 돌봄 주체 간의 서비스 연계가 쉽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정작 정책의 수요자는 돌봄의 공백으로 어려움을 경험하는 상황이라는 것이지요. 이에 양육자 가정의 생활환경 안에서 돌봄의 기능을 연결시키기 위한 아이돌봄 클러스터 사업이 출범하게 됐습니다. 아, 그렇다면 아이돌봄 클러스터란 무엇일까요? 영유아를 위한 어린이집부터 초등학생의 돌봄시설, 문화센터와 부모를 위한 양육지원시설 등 아이돌봄 관련 시설을 함께 클러스터의 형태로 모아 설치하여서 시설 간의 서비스를 연계하고 운영의 시너지를 발휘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아이돌봄 클러스터는 다른 말로 아동 통합 돌봄 거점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영유아와 초등 아동에 대한 기본적인 보호와 돌봄의 기능을 통합적으로 제공함으로써 양육가구를 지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이돌봄 클러스터는 어떻게 운영될까요? 우선 곳곳에 흩어져 있는 아이돌봄 관련 시설을 모아서 부모와 아이가 희망하는 교육이라든가 의료, 여가와 휴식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커뮤니티 시설로 구성했습니다.
아이돌봄 클러스터는 부모와 아이의 요구 또 여건에 맞게 서비스를 연계하는 돌봄 코디네이터와의 상담을 통해서 희망하는 프로그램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돌봄 기능을 연결시키는 통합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영유아와 초등학생의 돌봄 공백을 해소하고 양육자의 양육 부담을 완화하여 일과 가정의 양립을 지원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현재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는 의정부 고산지구에서 전국 최초로 아이돌봄 클러스터 시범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의정부 고산지구는 삼, 사십 대 맞벌이 부부 비율이 높지만 기존 도심과 떨어져 있어서 양육 지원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따라서 고산 공공주택지구 내 한가운데 위치한 아이돌봄 클러스터에 영유아를 위한 어린이집, 초등학생을 위한 다함께 돌봄센터와 시간제 보육센터, 또 부모님들을 위한 육아종합지원센터와 공공육아 나눔터 등 아이돌봄 관련 시설을 한 곳에 모을 계획입니다. 특히 어린이 도서관과 실내 놀이터 등 어린이 전용 문화시설도 설치해서 원스톱으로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의정부 고산지구를 시작으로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는 삼 기 신도시 및 신규 지구의 공원 등의 아이돌봄 클러스터를 지구계획 수립 단계부터 고려하고자 하는데요. 입지 여건과 규모를 고려해서 근린권과 광역권으로 구분하고 수도권 열일곱 개 지자체와 스물세 개 지구, 마흔여섯 개소의 설치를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선 LH 아이돌봄 클러스터가 설치된 지역에서는 아이들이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즐거운 돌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클러스터 내 돌봄 서비스뿐 아니라 다양한 놀이와 문화 서비스 이용으로 아이들의 학원 이용을 대체한다면 사교육 비용의 절감도 기대할 수 있을 거고요. 돌봄 시설이 모여 있기 때문에 보행거리 및 교차로 횡단 감소로 아동의 교통사고가 예방될 수 있고 범죄 예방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클러스터를 통해 돌봄 문제가 해결된다면 양육자들이 안심하고 일하며 일과 가정의 양립이 가능해짐에 따라 경력 단절 감소의 효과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돌봄 클러스터 내에 운영 인력 같은 새로운 일자리들이 만들어질 수 있어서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저출생은 사회 구성원 모두가 풀어가야 할 국가적인 문제입니다. 아이돌봄 클러스터가 시범사업을 거쳐서 활성화되고 전국적으로 넓혀져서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이 만들어지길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권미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